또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차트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이 짧은 기간에 급등이 나오다가 또 조정이 제법 깊게 나왔습니다. 코스닥도 이십일 이평선까지 단 삼 일 만에 이렇게 내려오고, 우리 코스피도 금요일날 큰 폭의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다음 주 내일부터도 우리 증시가 어떤 흐름이 나올지, 또 미국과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될지 거기에 초점을 두고 조금은 여유 있는 마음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자, 바로 넘어가서 오늘 함께 공부할 종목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종목도 이 유튜브 특별 멤버십 회원님들과 구월 사일 목요일 열 시 이십일 분에 함께 진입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명은 지에스티고 하단을 이십일 이평선을 하단 라인으로 잡고 매수할 당시 이 점 삼구 퍼센트에서 이 점 육사 퍼센트 상승 중일 때 함께 진입을 한 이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은 매수할 당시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요 노란색 음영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였습니다. 이 매수할 당시 외부 환경, 이 지에스티 코스, 코스닥이죠. 이 코스닥 지수가 시초가가 영 점 삼사 퍼센트 갭상승이 나오고 종가는 일 점 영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였고, 이 종목의 업종 섹터는 아이티 반도체 소부장 섹터, 뭐 액침 냉각 관련된 그런 부분이 주력 섹터고, 종목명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에스티. 아울러 이미 단기 상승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특히 코스닥이 금요일까지 이십일 이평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상승하다가 이따가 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이십일 이평선까지 내려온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 이거를 잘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요 노란색 음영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였는데, 오늘 말씀드릴 핵심 내용은 요 매수한 자리에 저항, 이 종목이 올라가는 것을 막는 저항이 위에 세 개가 있습니다. 저항이 세 개가 있다. 저항이 세 개가 이-, 있음에도 매수를 한 것이다. 그렇죠? 항상 우리가 종목을 선택할 때 선택의 기로에 놓이죠. 중요한 저항을 다 뚫고 확인하고 매수를 하면 이미 뚫는 동안에 높은 가격을 감당하고 매수를, 추격 매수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저항을 뚫기 전에 매수를 한다면은 낮은 가격에 매수는 할 수 있지만은 그 저항을 뚫을지 못 뚫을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낮은 가격에 저항이 위에 있다고 하더라도 좀 낮은 가격에 미리 매수하는, 눌림목을 공략하는, 그래서 스윙 투자로 연결하는 이런 매매 형태를 많이 하고 있는데, 뭐 단타 같은 경우는 뚫는 모습, 거래량이 터지면서 뚫는 모습을 보고 많이 들어갔다 수익을 짧게 실현하고 나오는 경우도 단타에서는 많이 하죠. 하지만 스윙 투자는 눌림목, 얼마나 낮은 가격에서 안정성 있게 매수를 하느냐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항을 뚫기 이전에 미리 매수를 하는 것이 스윙 투자에게는 맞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노란색 음영에서 매수를 해줬는데 저항 세 개가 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일봉 차트에서 이 노란색 음영 저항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평선이 최소한만 남기고 지웠기 때문에 이평선 저항이 아니라 이런 캔들 라인, 그렇죠? 이런 하나하나의 캔들 라인으로 갖고 저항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개 정도가 매수할 당시 보였었는데, 자, 그러면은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을 일시정지하시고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 일단은 저항이 아닌 부분 먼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추세 상단, 그렇죠? 요 추세 상단을 여기서 이제는 돌파가 나왔죠. 이제는 매수 관점에서 요 추세 상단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를 여기서 장대 양봉을 세우고 일단 돌파를 하였다. 얘는 저항을 이미 돌파하고 난 다음에 진입을 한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세 개의 저항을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저항은 요거죠. 요거를 보게 되면 얘를 지우고 다시 사진을 보고 요 저항 이렇게 보게 되면 매수할 당시에 딱 보면은 접점의 많은 라인대를 이렇게 연결을 했더니 요게 또 얘가 오르더라도, 그렇죠? 오르더라도 여기서 저항이 될 수가 있다. 요 라인. 이게 첫 번째, 좀 그림이 숫자를 잘 못 쓰나요? 그렇죠? 이게 첫 번째 저항 라인이다. 그렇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저항 라인은 상당히 바로 이날에 만들어졌던 요 평행하는 라인과 그려봤더니 요 고점이 요렇게 여기, 여기. 그렇죠. 이게 지금 이 <clears throat> 매수할 당시 저항이 되고 있었죠. 이게 두 번째 저항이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는 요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요거 이만 천 원대. 여기가 세 번째 전고점, 아이고, 요거를 요걸로 해야죠. 세 번째 저항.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뚫어야 될 저항, 두 번째 단기적으로 뚫어야 되는 저항, 세 번째 뚫어야 되는 저항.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저항이 가장 먼저 뚫어야 되는 그런 일 차 저항이 되겠죠. 요 라인. 그렇죠. 그리고 이제는 일 번 라인. 그리고 세 번째 요 전고점대 라인. 요 라인이죠. 그래서 매수할 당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저항이 내 머리 위에 있다. 이거를 돌파해야지만 이 종목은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야, 이거를 다 돌파하는 거 보고 매수하면 되지 않느냐? 아까 얘기했듯이 그러면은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확인하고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은 있겠죠. 반대로 이렇게 저항이 있는 눌림목을 공략했을 때는 얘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저항을 뚫을지 뚫지 못할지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대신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나서 매수하고 나서 다음날, 다다음날이 요 저항에 걸려버리죠. 그렇죠? 걸렸다가 이제 오일 이평선을 타고 돌파하고 이제 여기서 최종적으로 세 개의 저항을 모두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추가 상승이 나오고 이십 퍼센트대까지 상승했다가 지수 하락과 함께 금요일 날에 이렇게 사 점 일팔 퍼센트 음봉이 나오면서 지금은 요 하단 라인, 그렇죠? 요 라인에 이십일 이평선의 하단까지 이렇게 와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이렇게 저항이 머리 위에 있는 자리, 또 저항을 찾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스스로 종목을 분석하실 때 또는 진입을 매수를 할 때 이 상승을 막는 저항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